안녕하세요. 육십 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. 사우디아라비아 프로페셔널리그 알나스르가 맨체스터 시티 중앙 수비를 담당했던 아이메릭 라포르테를 영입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지난 이십오일 알나스르는 공식 채널을 통해 라포르테를 삼 년 계약으로 영입했다 공식 발표하였습니다. 라포르테는 백팔십구 센티미터의 큰 키와 빠른 발을 보유하고 좋은 패스 능력이 장점인 센터백으로 스페인 라리가 아틀레틱 빌바오를 통해 프로 무대에 데뷔하였습니다. 이후 맨시티로 이적하여 주전 센터백으로 활약했지만 나단 아케, 마누엘 아칸지 등 다른 수비 자원들의 활약과 요슈코 그바르디올이 맨시티로 이적해오면서 입지가 좁아졌습니다. 그간 바르셀로나와 토트넘 등 다양한 빅클럽과 이적설이 있었지만 응하지 않았던 라포르테는 알나스르가 제안한 이적료와 연봉의 이적을 수락하였습니다. 한편 라포르테가 이적한 알나스르에는 크리스티아누 호날두, 사디오 마네, 마르셀로 브로조비치, 세쿠 포파나, 알렉스 텔레스 등 대형 스타들이 지배합니다. 이상으로 트래블 멤버 센터백 아이메릭 라포르테가 사우디 알나스르로 이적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